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경주마 코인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아침 가장 많이 오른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한 차례 설명을 드렸던 바로 수이코인인데요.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14일 바로 어제 횡보 구간이 나오게 되면서 좋은 진입 구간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 정확하게 매수 자리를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보시는 대로 이렇게 매물대 구간이 쌓이게 되면 정확하게 매수 주체와 매도 압력이 계속 만나게 되는 구간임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일봉상 보게 되면 며칠간 계속 상승이 크게 일어났던 코인입니다. 일단 이 상승이 일어난 코인의 원인부터 확인해 보자면, 자, 1월 10일 수이코인이 갑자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바로 이 시기에 게시물을 수이코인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걸 확인하게 되면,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게 되면 판도라 파이낸스 mainnet이 공식적으로 출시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mainnet 업데이트 굉장히 좋은 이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좋은 것은 이 코인의 수요를 올려주는 보상입니다. 캠페인에 참여만 하더라도 500 수이를 보상으로 주고 있기 때문에 1월 10일부터 1월 20일까지 많은 양의 수이코인의 수요가 생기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상승이 나오고 이후부터 계속 추가적인 좋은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1월 13일 scallop swap이라는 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swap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수이코인을 쉽게 교환할 수 있을 뿐더러 한 번에 여러 개를 교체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량 자체는 더 크게 상승을 했고요. 이 swap 시스템이 제공되었을 때 계속 TVL, DeFi가 늘어나겠죠. 현재 1월 13일에 나와 있는 내용을 확인하면 300 million 3억 TVL, TVL은 뭐 적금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코인 시스템에 적용이 되고 있는 자금이 약 3억 달러, 하나로 약 4천억 원 정도가 되겠죠. 이 금액이 수요가 일어났고 TVL이 측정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이 지표와 동일하게 급상승이 일어난 시점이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게 밝혀지면서 더 큰 폭의 수이코인은 가격 상승을 이루어냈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올라온 7시간 전에 올라온 자료를 확인하게 되면 1억 TVL이 추가적으로 더 달성이 되면서 수이코인은 새로운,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이정표를 달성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이코인의 가격은 계속 상승하게 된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지금의 상승은 이전 상장 이후 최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격에서 리버스 피보나치를 확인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2350원까지, 2360원까지 상승 여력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은 바로 이전에 상장했던 가격이죠. 2066원, 2070원 이 구간대입니다. 여기를 넘어가기만 해준다면 곧바로 돌파가 나와주면서 2360원까지 올라가 줄 거니까 여러분들은 추가적으로 지금 다시 매수 자리를 가져가고 싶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 매수를 하셔서 약 안전하게 14%의 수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코인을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 자리를 가져갈 수 있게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나온 정보에 힘입어서 좀 많은 퍼센트, 10% 이상의 수익을 봤습니다. 제가 항상 10%에서 익절가를 드리는데요. 저 또한 10%에서 익절을 하면서 정확하게 오늘 상승분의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자, 그럼 오늘 추천 코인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코인인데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제가 소통방으로도 알려드렸고 텔레그램으로도 구독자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현재 483분 모두가 매수 자리를 가져간 코인인 만큼 여러분들도 매수 자리 가져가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영상으로는 제가 지금 텔레그램 그리고 카톡 전부 다 가려놨습니다. 이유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많은 분들이 사칭 피해를 입고 있는 만큼 저 또한 나름의 노력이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받아가기 위해서 저한테 영상 하단 댓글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고정 링크로 클릭을 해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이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서 급등 종목 받아가실 성함 그리고 연락처 그리고 소통방 번호 7번 급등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7번 9시 경주마 코인이니까 경주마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정해드리고요. 이렇게 몇 퍼센트 수익이 났는지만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자료로 확인해서 사용할 테니까 수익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약 9시까지니까요. 7시부터 9시까지 경주마 코인 받아가실 분들은 이렇게 경주마 코인 혹은 추천 종목 받아갈 수 있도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